붕어가 있습니다.
세게 치고 왔어.
재실 거예요?
아, 아니요, 재야죠.
안 재실 거죠?
20 무조건 넘어요, 사장님. 빵이 좋네, 얘네가.
그러네.
모양이 예쁘고.
예쁘네. 이게 안개잖아요, 이거. 이게 안개예요, 이게. 안개 속에. 안녕하세요. 낚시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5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오전에 가서 저녁 때까지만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 아무튼 오늘도 재미있게 낚시하고 또 포인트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낚시 장비 싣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아침을 일찍 먹고 화도로 가고 있습니다. 쌍둥이 해장국에서 아침을 해결하고 가겠습니다.
확 달라?
잠시 낚시하고 돌아갈 예정입니다. 여기도 약간 수풀을 헤치고 가야 되는데 이 정도 길이 나 있어서 괜찮고요. 네, 친구가 열심히 가고 있고 저도 열심히 짐을 나르면서 가는 중입니다. 오늘 자리가 좁아서 파라솔 하나만 치고 둘이 앉아서 담소 나누면서 낚시할 예정입니다. 세팅을 완성했습니다. 4시 30분. 지렁이 미끼만 달았고요. 지렁이의 반응을 보이는데 잡어인지 붕어인지는 확실하지 않네요. 친구는 여유있게 빵을 먹고, 아, 풍경 좋습니다.
아, 깜짝 놀랐다, 야. 아, 방울을 썼으면 소리를 확 들었겠는데. 아, 촬영하면 또 안 하죠, 얘네들이.
촬영을 상시로 해야 되는데,
안 하죠. 아, 깜짝 놀랐네. 이 집은 이따 갈아줘야 되겠다. 먹고 도망갔을 수도 있어. 오, 센 입질이었는데.
어이씨.
<laughs> 아니, 낚시를 꼬이시겠다? 이쪽으로 놓고. 아, 그냥 안 빼고 또 하신다?
조금만 참아. 조금만 옆으로 던져.
원투 낚시로, 붕어? 성공! 야, 붕어가 지렁이를 먹고 나왔습니다. 아, 붕어가 있습니다.
세게 치고 갔어. 이게 확, 이게 딸려가는 것처럼 확 움직이네.
와,
깜짝 놀랐어. 설마 했다, 야.
예쁜 붕어네. 진짜 예쁘다. 어떻게 재실 거예요?
아, 아니요.
안 재실 거죠?
재야죠.
<laughs>
20 무조건 넘어요, 사장님.
아, 진짜요?
아이씨.
자, 잠깐만요. 잠깐만 세팅 좀 하고.
이거 모양 완벽하잖아요.
자, 와, 이걸 잰다.
오랜만에. 야, 힘 봐.
자, 더.
힘 봐, 힘 봐. 힘 봐. 입 됐어?
자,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입 됐어?
아, 20.
돼, 안 돼?
꼬리 조금. 아, 여기가 지금, 네.
됐어? 입 됐지?
20, 19점.
점.
19.8.
야, 힘이.
와. 6시가 좀 넘었는데요. 빗줄기가 조금 가라앉았고, 낚시하는 분들이 조금 더 오셨습니다. 저희는 붕어 한 마리만 잡은 상태고, 입질이 지금 없는 상태고요. 야간 케미를 끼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저기다도 지렁이 달지 왜 안 달았어? 빠지면 안 된다. 못 구해준다.
아, 좋아.
아, 성공적인 캐스팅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새 막 지저귀 뭐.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새 막 지저귀 뭐 새벽 같아.
비가 멈추질 않아요.
뭐 어차피 재 봤다고.
아, 20 안 되죠.
얘 빵이 좋네, 얘네가.
그러네.
모양이 예쁘고.
예쁘네. 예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9시 30분이고요. 낚시 마무리 했습니다. 밤낚시 하시는 분들이 조금 남아 계시고요. 저는 입질 한 번에 붕어 한 마리 잡다가 끝에 와서 놓쳤고, 친구는 원투 낚시로 붕어 두 마리 잡았고 한 마리는 또 놓치고 해서 다음엔 밤낚시에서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안개가 많이 껴있는, 네, 안개가 많죠.
어디가? 어디가?
이게 포천이에요.
별로 안 껴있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많이 껴있는데 이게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이게 안개잖아요, 이거.
이게 별로 안 보이는데?
이게 안개예요, 이게. 안개 속에. 네, 감사합니다.
여기 희미한.